2025년 3월 5일 하루 한절 모닝암송 묵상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지금 저희들은 성경관통 1189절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을 하고 있습니다. 5장. 우리 지난 시간에 5장 1절부터 18절까지 암송했습니다. 18절까지 암송을 했고요. 자, 오늘 한 이제 뭐 19절부터 한 22절까지, 22절까지나 아니면 23절까지 암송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번 주 빠르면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목요일, 금요일, 예. 그러면 뭐 이번 주 안에 <clears throat> 이제 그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을 일단은 초발 암송으로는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초발 암송을 하니까 뭐 이제 뭐 잊어버릴 분은 또 잊어버리시고, 근데 또 5장을 꼭 외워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계속 복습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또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장을 통째로 외우잖아요. 장을 통째로 외우면 여러분들 그 이렇게 그 이 뭡니까? 이 <clears throat> 그 차를 탈 때나 뭐 걸어갈 때나 요즘에 스마트폰에 그 어플이, 성경 어플이 많이 있잖아요. 성경 어플이 있고 이렇게, 그러면은 예를 들면 그 이 제가 이런 성경 어플 딱 키면은 한 장을 딱 이렇게 하면 장을 딱 들으면은 계속 그 장만 반복해서 들을 수 있거든요. 한 장을 계속 반복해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는 운전할 때 이렇게 요즘에 제가 사도행전 전체 감성을 지금 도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사도행전 2장을 한번 딱 틀어놓고 계속 반복해서 운전할 때 듣는 거예요. 계속 들으면서 따라하고, 예, 먼저 말을 하고 먼저 외우면서 틀어놓은 거를 들으면서 또 그거를 이제 교정하고 그렇게 계속 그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운전 1시간 하면 1시간 동안 내 소리를 내면서 예, 이제 그 차 안에서 계속 소리를 내면서 들으면서 암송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한번 이렇게 예를 들면 초벌 암송으로 데살로니가서 5장을 여러분이 암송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외울 수 있는 데까지는 계속 내가 먼저 외워보고, 그 다음에 못 외우는 숙달이 안 된 거는 또 들으면서 따라하는 거죠. 들으면서. 예, 들으면서 따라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에는 이 들으면서가 아니라 그냥 내가 먼저 외우고 오디오가 이제 늦게 들어오면서 내가 뭘 틀렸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예, 그렇게 해서 계속 외우는 거예요. 그럼 운전 1시간 동안 내내 그렇게 하면 1시간이 저절로 금방 가요. 1시간이 금방 가고 암송하는 게 1시간이 금방 됩니다. 금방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장을 통째로 하나 딱 외울 때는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뭐 걸어갈 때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딱 틀고, 제일 좋을 때는 사실 운전할 때죠. 운전할 때 오디오로 그냥 들으면서 가니까 들으면서 그런 식으로 예, 복습을 활용하시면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을 우리가 이번 주까지 마치면 꼭 외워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계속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1절부터 한번 <clears throat> 먼저 우리 지난번 18절까지 했던 거 한번 이렇게 빨리빨리 복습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일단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제들아 때와 1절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한 번 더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2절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3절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1절부터 3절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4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clears throat> 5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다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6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절부터 6절까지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너희에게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주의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7절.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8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9절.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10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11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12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13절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한 번 더 시작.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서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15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한 번 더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그 다음에 손가락이 잘못됐네요. 15절, 그다음 16절입니다. 16절. 항상 기뻐하라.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시 한번 16절부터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17절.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시 한번 16절부터 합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5절부터 하겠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합니다. 자, 15절부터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시 한번 15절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이제 지난 시간까지 했던 부분입니다. 18절. 자, 오늘은 19절부터 19절. 자, 19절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20절. 예언을 멸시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네.
예, 이제 성령을 소멸하지, 소멸치가 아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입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19절, 19절, 20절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그 다음 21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21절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시작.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네, 모든 것을 다 취하는 것이 아니고요. 다 헤아려 가지고 어느 게 좋은가 어느 게 나쁜 건가 다 해가지고, 예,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버리는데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그러면 우리 자 20절, 20절, 21절 해볼게요. 20절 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9절부터 한번 해볼게요. 18절부터, 19절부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합니다. 자, 19절부터 합니다. 성령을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15절부터 한번 해볼까요? 15절부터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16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15절이니까 15절 일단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네, 15절이니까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 제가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15절, 16, 17, 18, 19, 20, 다시 21 이렇게 갑니다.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우리 16절부터, 여러분 15절부터 하려니까 조금 이제 어색하죠? 왜냐면 항상 기뻐하라가 먼저 나오는데 <laughs> 갑자기 15절부터 하니까 여러분 이제 어색한데 한번 16절 한번 해볼게요. 16절부터 우리 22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16절 항상 기뻐하라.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여기까지만 하죠. 여기까지만. 예, 또 너무 많이 나가면 여러분 또 머리에 쥐가 납니다. 네, <laughs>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자, 오늘 이렇게 또 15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우리가 뭐를 해야 된다고요? 항상 선을 따르는 사람. 항상.
예, 항상 선을 따르고 그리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씀. 그다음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얼마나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겠지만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그러니까 이제 참 이 표현이 참 그러네요. 그죠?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그냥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저절로 그냥 성령을 사실은 뭐 소멸하고 이런 분이 아닌데, 아니니까 표현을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죠? 성령이 뭐 소멸되는 분이 아니죠. 그렇지만 표현을 이렇게 했다는데 우리가 생각을 해서, 이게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제 말 그대로 이 성령으로 불타올라야, <laughs> 성령으로 쫙 성령으로 불타올라야 우리가 이제 이게 됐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는 거죠. 예, 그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그다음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그다음에 범사에 헤아려 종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한 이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오늘도 말씀 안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